하하하, 반갑다. 내 이름은 쥐마법사. 마법사지. 아, 근데 마법사면 뭐해? 이렇게 마법을 쓸 수 있어도 뭐하냐고. 지갑에 돈이 한 푼이 없는데, 아, 돈 없어, 돈. 그러니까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지. 이 마법으로 아주 돈을 버는 거야. 아주 많은 떼돈을. 그러니까 소원을 들어주고 돈을 버는 거지. 자, 그럼 한번 자택을 방문해서 네, 마법을 한번 부려봐야겠구만. 첫 번째 집은 여긴가? 아, 자, 아무도 안 계세요? 아무도 안 계세요? 할아버지 말씀 계시네. 할아버지, 저는, 마법사입니다. 마법사. 아주 매직을 부릴 수 있죠. 마법사예요. 뭐? 마부사? 아, 아니요, 마법사요, 마법사. 아, 마법사. 아이, 근데 왜? 아, 그 할아버지, 제가 마법으로 한 가지 소원을 드릴게요. 물론, 단돈 5,000원에 말이죠. 뭐? 소원을 말해보라고? 아, 네, 할아버지. 소원을 말하면 제가 다 들어드릴게요. 그러면 나를 20대쯤으로, 젊게 만들어줘. 아이, 그 정도야 뭐 쉽죠. 자, 그럼 소리 소리 마소리 하! 어! 아니, 마법이, 아이고, 내가 잘못하고 할아버지를 20대가 아니라 애기로 만들어버렸잖아. 아니, 할아버지 괜찮으세요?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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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하시는 거야? 아유, 내가 잘못하고 힘을 너무 줬나? 애기로 만들어버렸네. 아, 이거 되돌리는 마음 없는데. 아, 할아버지, 20대보다는 어리게 사는 게 더 좋잖아요. 그치, 할아버지? 응애, 응애, 응애! 응애, 아니야, 응애! 아니라는 것 같지만, 아무튼 할아버지 만족했다고 생각하고 돈은 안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응애! 내가 실수를 했네. 뭐 괜찮아. 한 번 정도야 실수할 수 있지. 아이, 그러면 한번 다음 손님을 한번 찾아가 볼까? 이번 마법은 실패했으니까 다음 마법은 꼭 성공하도록 해야지. 여기 뭔가 새로운 손님이 될 것 같은 분이 보이시는구만. 자, 그러면 혹시 그 여성분, 혹시 마법사 필요 없으신가요? 네? 마법사요? 네네네. 단돈 5,000원으로 모든 소원을 들어드립니다. 정말요? 아, 그럼요. 그러면 저를 날씬하게 만들어주세요. 아이, 그 정도야 뭐 아주 간단하죠. 자, 그러면 들어갑니다. 하!
뭐야? 잘못하고, 작아지는 마법이 아니라 거대화 마법을 써버렸네. 야, 일로와! 아이, 죄송합니다. 아, 왜 이렇게 오늘따라 마법이 안 되는 거야? 아, 진짜 미치겠네. 아, 진짜 마지막이다. 아, 마지막으로, 더욱더, 이번엔, 진짜 마법을 잘 써보자. 아유, 다음 손님을 빨리 찾아야겠구만. 아유, 뭐, 저렇게 거대해져도 오히려, 힘 세지고 좋을 것 같으니까. 아유, 뭐, 작아지는 마법은, 뭐, 어려지는 마법은 알아도 작아지는 마법은 모르니까 어쩔 수 없지 뭐. 그럼 빨리 다음 손님을 찾아봐야겠다. 아, 빨리 다음 손님을 찾아야겠다. 저기 뭔가 다음 손님의 스멜이 풍기는데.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저 안녕하세요. 저 혹시 그 마법사 안 필요하세요? 마법사요? 아이, 네. 무슨 소원이든 5,000원만 받고 다 이루어드립니다. 아, 정말요? 아이, 그러면, 그렇죠. 아, 그러면 저를 근육 짱짱한 힘센 근육질 남자로 만들어주세요. 아이고, 뭐, 그 정도야 아주 간단한 일이죠. 자, 이번엔 실수 없이 제대로. 자, 수리, 수리, 마수리, 아브라카다브라, 호! 호! 아니, 잘못 만들었네. 아니, 이게 뭐예요? 아, 아니, 손님, 진정하시고. 야, 다시 돌려놔! 아니, 내가 다시 돌려놓는 마법은 쓸 줄 모르는데. 야! 아야야야야! 이번에도 마법을 망쳤다. 어쩌지? 아, 큰일 났네. 아, 오늘 무슨 문제 있나? 아, 일단은, 어디 좀 들어가서 쉬고 있어야겠다. 아, 오늘따라 마법이 잘 안 되네. 아, 여기 골목길 들어가서 조금 쉬고 있어야겠다. 아유, 오늘은 마법이 잘 안 되는 날인가 보다. 아유, 조금 쉬어야겠다. 아. 어! 뭐야? 왜 여기 세 명이 다 있어? 빨리 내 몸을 안 돌려놔. 아니, 나 돌려놓는 방법을 모르는데. 뭐? 돌려놓는 방법을 모른다고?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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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애. 아니, 그게, 죄송한데, 그 돌려놓는 방법을 몰라요. 죽여버릴 거야! 잠깐, 이러지 마. 제발 살려줘. 아이, 저 나쁜 녀석들. 마법 한번 잘못 썼다고 사람을 죽이려고 그러네. 아, 아파, 이씨. 아, 감히, 이 위대한 마법사님을 건드려? 너희들은 이제, 내가 천벌 내릴 거야. 내가 가장 잘하는 소환술로, 소환 제단을 만들어서, 몬스터를 꺼내가지고 너희들을 다 없애버릴 거라고. 잠깐만. 근데 오늘은 내가 조금 마법을 못 쓰니까 어쩔 수 없지. 마법사 내 친구인 그 녀석에게 부탁해야겠다. 한 번만 도와줘, 도라에몽.
자, 안녕하세요. 쥐늑대입니다. 이거 뭐야? 시끄러. 자, 안녕하세요. 쥐늑대입니다. 오늘 만들어 볼 거는 미니언 spawner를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아주 굉장히 멋있고 굉장한 스바라시한 spawner를 만들어 볼 겁니다. 자, 근데 오늘은 모드가 필요한 건 아니고요. 마인크래프트 PE에 애드온이란 프로그램이 있는데 애드온이 필요해요. 자, 오늘은 자, 여기서 보시는 자, 애드온을 다운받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처음에 자, 지퍼7이란 프로그램을 다운받아 주시고요. 자, 그리고 제가 영상 소개란에 주소를 올려놨는데, 자, 그렇게 주소에 가시면은 제 블로그가 있습니다. 블로그에 두 가지 파일들을 올려놨어요. 마이너스, 마인, 이거 눈이 안 좋아서 잘 안 보이는데, 자, 이 두 가지 파일들을 올려놨는데, 이 두 가지 파일들을 받으시면은, 두 가지 파일들을 받으시고, 지퍼7이란 프로그램을 열어주세요. 자, 지퍼7 프로그램 여시면은, 자, 처음에, 자, 이렇게 뜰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자, 여기서 즐겨찾기 다운로드 폴더가 있는데, 자, 다운로드 폴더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이 다운받은 파일들이 많으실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제가 방금 우리가 다운받은, 자, 이름 뭐였지? 이거였나? 이름이, 맞아. 마이너스, 이거랑, 자, 이거 두 개죠? 자, 이거 두 개를, 자, 이렇게, 자, 클릭하시고 아래로 내리셔서 마인크래프트 P, 자, 이거 클릭하시면은, 자, 저는 이미 다운이 돼 있기 때문에 다운은 따로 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저 보시면은 설정에서, 자, 게임 플레이 하실 때 뭐 애드온, 자, 보시죠. resource pack, 자, 이렇게 행동팩과 resource pack이 두 가지가 추가돼요. 아, 두 가지 전부 다 하셔야 돼요. 자, 행동팩과 resource pack을 두 가지 추가해 줍시다. 자, 이렇게 해서 추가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저처럼 똑같이, 자, 이렇게, 뭐 미니언 모드를 사용할 수 있는데, 모드라기보다 미니언 애드온. 아, 조용히 해, 시끄러. <laughs> 자, 이렇게 여러 가지 몬스터가 추가됩니다. 자, 보시면은, 자, 이렇게 뭐 스켈레톤이나 돼 있지만, 자, 이렇게 뭐 이렇게 미니언 여러 가지가 소환이 되고, 자, 그 다음에 야생동물, 자, 보시면은, 자, 한번 볼까요? 이게 어떤 건지. 자, 이것들은 필요한 아이템들인데 조금 이따 보시고, 아, 시끄러 저것들. 자, 미니언이랑 뭔가 엄청 화난 미니언? 야, 싸운다, 싸운다. 근데 아무튼 저 미니언이랑, 야, 좀 이게 악당 같은 사람인가? 아무튼 어디서 봤는데. 자, 이렇게 세 가지 몬스터들을 소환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완전 시끄럽네. 도망가야겠다. 아유. 자, 이렇게 세 가지 몬스터들을 소환할 수 있는데, 자, 그러면 오늘 아주 멋있는 마인크래프트 PE 애드온으로 미니언 spawner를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럼 오늘 필요한 아이템들은, 자, 제가 준비해놨죠? 이렇게. 자, 좀비 pigman 생선 스폰알. 잠시만요. 비 좀 멈춰야겠네요. 자, weather clear. 비 멈추는 방법도 알려드렸습니다. Weather clear.
<clears throat> 자, 그럼 오늘 필요한 아이템은 좀비 pigman 생성 스폰알, 청금석 블록, 황금 블록, redstone 블록, 끈끈이 피스톤, redstone, 몬스터 생성기, 엔더 막대, command block, 손잡이, 레버죠. 이렇게 아이템들이 필요합니다. 검은 딱히 준비 안 하셔도 돼요. 자, 그럼 command block을 뽑는 방법은 자, 1.0.5 버전 이상만 가능하니까 잘 따라해주세요. 자, 슬래시 give 점프 골뱅이 p 점프 command, 자, command까지 치시고 밑줄 한번 그어주신 다음에 블럭을 쳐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command block이 하나 소환이 돼요. 자, 이거 영상 소개란에 다 적어드릴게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미니언 spawner를 만들어 볼까요? 자, 처음에 만들 곳에다가 십자가 모양으로, 자, 이렇게 십자가 모양으로 땅을 파주세요. 그리고 가운데에 command block을 놓으시고, 자, 일단 command block 명령어는 좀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십자가 설치한 곳 끝쪽에다가, 자, 이렇게 청금석 블록들을 하나씩 설치를 해줍시다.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위에다가 황금 블록을 놓아주세요. 자, 이렇게 황금 블록을 하나씩 놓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그 위에다가 엔더 막대들을 설치해주세요. 자, 이렇게. 자, 이러면 거의 반 정도 왔네요. 사실상 만드는 건 굉장히 간단하거든요. 자, 그 다음에, 자, 이렇게 command block을 파놨던, 자, 이렇게 십자가를 파놨던 곳에 들어가셔서 아래로 한 칸 파주시고, 자, 우리가 이렇게 쌓아놨던 탑을 아래에 두 칸을 파주세요. 자, 그 다음 뒤로 돌아서 command block 아래 한 칸을 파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우리가 설치해놨던, 자, 이렇게 기둥의 아래쪽에다가, 자, 이거 뭐냐, 끈끈이 피스톤을 이 중 command block 향하게 아래 칸에 놔주시고, 그 위에다가 redstone을 놔주세요. 자, 그리고 redstone 블럭을, 자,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아래도 하나 파셔야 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redstone 블럭을 설치해 주시면, 자, 거의 끝났어요, 여러분. 자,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은 전부 다 황금 블록으로, 자, 이렇게 다 가둬줍시다. 자, 그리고 여기 중앙에다가 몬스터 생성기, 자, 중앙에다가, 자, 이걸 누르신 다음에, 중앙에 누르신 다음에 몬스터 생성기를, 자, 이렇게 설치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레버를, 자, 이렇게 레버를 설치하시면, 자, 이렇게 준비가 끝났는데요. 아참, 맞다. 자, command block을 명령을 입력 안 했네요. 자, command block 명령어는 아주 간단해요. summon summon 점프 lightning lightning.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밑줄 한번 그으시고 볼트, 자, 볼트를 입력하신 다음에 점프 한번 하시고 물결표 점프 물결표 2를 입력해 주세요. 그리고 점프 한번 물결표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어때요? 정말 간단하죠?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서 두 가지로 나뉘는데 렉이 조금 심해요. 이게 렉이 조금 심하니까 뭐 렉이 좀 뭐 상관없다 하시는 분들은 자, 이렇게 블록 유형을 임펄스에서 반복으로 바꿔주시고요. 자, 근데 렉이 조금 뭐 심할 것 같다 그러시는 분들은 그냥 임펄스로 해주세요. 저는 뭐 렉 없을 것 같으니까 반복으로 해줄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위에다가 몬스터 생성기를 설치하시고, 자, 여기서 이제 자, 다음에 자, 이제 왼쪽 위에 명령어가 굉장히 많이 뜰 거예요. 자, 임펄스로 하시지 않으신 분들, 반복으로 하신 분들은 명령어가 뜰 텐데, 명령어를 끄는 방법은 자, 알려드릴게요. 자, 명령어를 끄는 방법은 gamerule GAMERULE, 자, 점프 한번 하시고 command block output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COMMANDBLOCKOUTPUT. 자, 그리고 점프 한번 하시고 false, FALSE. 자, 이렇게 입력하시면 돼요. 영상 소개란에 다 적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자, 이렇게 하시면은 자, 게임 규칙이 바뀌었죠. 자, 그러면 한번 이제 spawner를 작동시켜 볼까요? 자, 여기다가 자, 미니언 spawner를 넣고, 자, 그 다음에 자, 이렇게 하면은 자, 엄청나게 멋있는 자, 이렇게 미니언 spawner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laughs> 딸꾹질. 자, 이렇게 아유, 조금 시끄럽긴 하지만 굉장히 멋있는 spawner가 완성이 되었어요. 와, 이거 완전 멋있는데? 야야, 불나 불나 불나. 자, 이렇게. 자, 하지만 조금 렉이 심하고 시끄럽다는 단점이 있지만, 자, 만약에 이거를 그냥 임펄스로 한다면, 자, 이걸 그냥 임펄스로 한다면, 자, 한번, 자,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레버를 할 때만 이렇게 레버를 이렇게 당기고 할 때마다 이렇게 되니까, 자, 여러분들 뭐 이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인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오늘은 아주 멋있는 미니언 spawn을 만들어 봤네요. 재밌으셨다거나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좋았어. 도라에몽이 내 소환 제단을 만들어줬구만. 아, 그러면 언제 소환되지? 아이, 뭐 이거 소환이 늦게 되는 건가? 아이, 뭐 자고 있나면 소환돼 있겠지. 아이, 아파 죽겠는데. 아이, 조금 잠이나 자다 와야겠다.
아, 잘 잤다. 아, 이게 이제 많이 꽤 소환이 됐겠지. 오! 뭐야? 왜 이렇게 많이 소환됐어? 아, 소환전에서 계속 계속 나오잖아. 뭐야, 왜 이렇게 많이 소환됐어? 야, 자, 이제 그럼 한번 내 명령을 듣나 볼까? 들어라! 뭐야? 야, 들으라고! 야! 야! 아, 뭐야, 이 멍청한 생물들은. 아, 난 분명히 엄청 무서운 마술을 소환하려 했는데. 야! 야! 아, 왜 이렇게 멍청한 애들이 나온 거야? 아, 미치겠네, 진짜. 아, 내 복수는 어떻게 하라고 그러는 거야, 도라에몽. 시끄러!